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은혜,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절들 잘 지내셨나요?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인사 들어가죠. 아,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복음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의 말씀입니다. 아, 누가복음 사 장을 읽어보면 동네 두 개가 나옵니다. 한 곳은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이고요. 다른 한 곳은 예수님의 사역지였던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마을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사 장은 의도적으로 이 두 동네를 우리에게 한번 비교해봐라 라고 그렇게 이렇게 건네는 것 같아요. 공통점부터 한번 찾아볼 만합니다. 이 두 곳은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의 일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늘 하던 예수님의 루틴 그대로 두 동네에서 예수님이 움직이십니다. 안식일이라고 하는 시간적 배경도 똑같고요. 회당을 찾아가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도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말씀 듣고 놀라는 모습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차이 나는 건 그 다음부터입니다. 나사렛에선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어, 저거 목수쟁이 아들 아니야 라고 하면서 깎아내리더니 급기야 동구 밖 벼랑 끝으로 끌고 가서 죽이려고 듭니다. 이 사람들 모두 다 고향 사람들이고요. 원래부터 예수님을 잘 알던 사람들이죠. 지난주 우리가 여기까지 우리가 함께 복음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어지는 이야기가 오늘 복음서 본문인 가버나움 이야기가 이제 펼쳐집니다. 이 가버나움은 또 어떤가요? 주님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그 권위에 놀랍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나사렛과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하죠. 회당 안에서 누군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아보고 통곡하기 시작을 합니다. 누가 알아보나요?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정확하게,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더러운 귀신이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보더니 통곡을 시작을 해요. 아, 그런데 주님이 이, 이 귀신을 쫓아내자 그 소문이 사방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어지는 그 다음 이야기는 회당에서 나오신 주님이 제자 시몬의 집에 들어가게 되지요. 거기 열병을 앓고 있는 시몬의 장모를 치유해 주고요. 그곳에서 온갖 병든 사람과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렇게 이 가버나움에서는 주님이 이제 회당을 돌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 두 번째 동네인 가버나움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을 읽어보면 이 두 동네를 날카롭게 대비시켜 놓습니다. 나사렛과 그리고 가버나움은 여러모로 비교할 만한데요. 둘 다 갈릴리 지역이지만 나사렛은 해발 사백 미터, 가버나움은 해수면 이하 이백 미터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사렛은 하늘에 가깝고요. 요 가버나움은 그냥 푹 꺼진 땅입니다. 이것 말고도 나사렛은 또 비교할 만한데요. 나사렛은 작은 동네예요. 오죽하면 성경의 구약에 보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랴 할 정도로 작고 작은 동네, 하찮은 동네입니다. 그런데 이 동네는요, 죄다 유대인 혈통만 가득한 동네입니다. 이곳에 사는 주민들은 나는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자부하면서 거의 칠백 년 동안을 메시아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진짜 메시아가 그들 앞에 나타났을 때 이 사람들은 모두 다 거부하고 그 메시아를 밀쳐냅니다. 이에 비해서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는요, 사실은 국제도시입니다. 다양한 혈통, 다양한 문화, 다양한 직업군이 섞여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이방인의 비율도 상대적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순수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 동네는 답이 안 나오는 동네입니다. 하나님이 오셔도 이방인이 저렇게 많아서 구원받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면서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 만한 동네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방인도 많고요, 잡다한 문화가 섞여 있기 때문이죠. 순수한 건 유대인들 눈에 보기에는 순수한 건 눈에 씻고 볼래야 볼 수 없는 저주받은 도시가 바로 이 가버나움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또 퍽 역설적인 것은 이 저주받은 동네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가장 확실하게 알아봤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가장 큰 수혜를 입은 동네가 또 이 가버나움입니다. 그것도 신실한 사람이 예수님을 먼저 알아본 게 아니라 귀신이 가장 먼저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봤다고 하니까 이걸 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이 저주받은 땅에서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고향 땅, 유대인들 가득한 그곳에서는 기적은커녕 예수님이 미움받아서 벼랑 끝에 몰린 인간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이곳 가버나움에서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모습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 이 누가복음 사 장은요, 이렇게 이 두 동네를 우리한테 완벽하게 대비를 시켜주면서 참신이요 참인간이신 예수님의 본성을 알려주려고 하는 의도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우리가 공동예배가 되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 두 개의 초를 성찬대 위에 이렇게 켜놓습니다. 그 이유도 역시 우리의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는 참신이요 참인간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어둠을 몰아내고 빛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일종의 신앙 고백으로 우리는 성찬대 위에 두 개의 초를 이렇게 밝혀 놓습니다. 그 초가 있는 자리가 성찬대인 것은요, 지금 우리 앞에 주님께서 계신다라고 하는 은유이기도 합니다. 다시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 두 동네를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 비교를 하는데요. 이 동네 사람들을 또 비교를 해보면 누가 정상인지 누가 비정상인지 굉장히 헷갈리게 됩니다. 겉으로는 나사렛 사람들이 멀쩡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민이고요, 메시아를 오랫동안 기다린 정말 신실하고 순수한 사람들입니다. 이에 비해서 가버나움 사람들은 다 문제투성이 사람들이에요. 귀신 들렸고요, 병에 걸렸고 이방인들 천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들어가자마자 이곳에서는 정상으로 보였던 나사렛은 비정상으로 판명이 나고, 비정상이고 문제덩어리로 보였던 이 마을 사람들은 오히려 정상으로 드러납니다. 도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설교를 이 본문으로 준비를 하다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하나의 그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프로크루스테스 철침대 이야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로크루스테스라고 하는 강도가 있었는데요. 자기가 침대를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철침대입니다. 근데 이 강도가 지나가는 나그네들 붙잡아서 그 침대에다가 딱 올려놓고요, 뉘어놓은 다음에 침대보다 키가 크면 큰 만큼 잘라내버리고 작으면 그 침대에 딱 맞춰서 사람을 늘려서 죽여버립니다. 나중에 이 강도도 죽게 되는데요. 아테네의 영웅 테세우스에게 붙잡혀서 똑같은 방식으로 처형당하게 됩니다. 사실 이 철침대에 맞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그리스 신화는 우리에게 몇 가지를 알려주는데, 자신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남에게 해를 입혀서라도 자기 입장을 강요하는 인간의 악한 본성을 고발하는 것이 바로 이 그리스 신화입니다. 애석하게도 이런 태도는요, 사람 사는 곳이라고 한다면 시대를 막론하고 늘 발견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아픔입니다. 교회에서도 사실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내 나이가 또 내가 교회 다닌 신앙 연륜이 또는 내 직분이, 또는 내 지식과 학력이, 때론 자기의 사회적 지위가 바로 이 철침대가 됩니다. 나사렛 사람들의 철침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나사렛은 혈통, 전통, 그리고 진리를 독점했다라고 하는 어긋난 선민의식이 바로 이 철침대입니다. 이 사람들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리신 그리스도를 만나지만 그들의 관심은 여전히 혈통, 전통, 선민의식, 우월감입니다. 그리도 칠백 년 동안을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려왔지만 그분이 나타났어도 눈이 가려서 보이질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사렛 사람들의 눈을 가린 신앙, 소위 말해서 눈 가려진 신앙, 맹신입니다. 루터는 대교리 문답, 문답에서 십계명 일 조를 설명하면서 아주 유명한 한 문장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당신의 심장을 매달아 놓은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신, 당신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일 관심사 또는 우리의 궁극적 관심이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살면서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곳에 우리 심장을 걸어놓고 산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고선 그게 진짜 하나님인 줄 착각하고 숭상하고 내 모든 삶의 판단 기준을 거기에 둡니다. 루터는 이거를 하나님이 아닌 것을 내 심장을 하나님이 아닌 곳에 걸고 사는 것, 이거를 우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우상에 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루터는 그 우상 중에 가장 강력한 우상으로 맘몬, 재물이라고 하는 우상을 거기에다가 설정을 합니다. 예로 듭니다. 그런데 그것 말고도 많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의 제일 관심사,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모시고 사는 것, 돈, 명예, 성공, 또는 어떤 특정한 사람, 아니면 과거의 전통이나 교리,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살곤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잘못된 믿음과 그리고 자기가 믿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면서 살기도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맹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맹신이, 이런 잘못된 신앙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맹신에서 끝나지 않고 광신으로 달려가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신앙을 앞세워서 사람들을 동원하고 거짓과 폭력을 선동할 때 그 맹신은 광신이 됩니다. 그리고 그 광신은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회와, 사회의 질서와 평화를 위협하는 사이비와 이단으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사 장에서 이 나사렛 사람들의 모습에서 바로 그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들이 기다렸던 사람이 바로 예수 아니었나요? 그들이 기다렸던 사람들이 그 메시아가 바로 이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기네들의 잘못된 믿음, 그 맹신 때문에 바로 회당에서 그리스도를 끌고 나와 벼랑 끝에 몰고 갑니다. 맹신이 광신으로 변하는 모습이지요. 그런데 이 문제는 이 모습이 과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진짜 문제가 있어요. 오늘 한국 땅에서도 맹신이 광신으로 변하는 이 모습을 우리는 요즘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전광훈과 거기 미혹된 사람들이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자기 교단에서 이미 목사 면직되고 제명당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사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걸고 사람들을 끌고 선동하고 그렇게 다닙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미혹의 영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에 비해서 가버나움은 또 어떤가요? 이 가버나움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귀신마저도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봅니다. 나사렛과 가버나움 모두 다 예수님이 들어가신 땅인데도 불구하고 한쪽만 그렇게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둘 다 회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곳은 이 회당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이지요. 그런데 같은 회당이지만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핍박하면서 죽이려고 폭력을 사용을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 은혜의 체험을 만끽하며 기적이 일어납니다. 누가복음 이 두 동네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복음이란, 하나님의 복음이란 우리가 만들어둔 모든 기준, 우리의 철침대를 확실히 부수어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비정상이라고 꺼리는 사람, 거들떠 보지도 않는 사람을 위로하고 보듬어 주시고 치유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일어나는 것도 우연은 아닌 것 같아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이 동네 이름 뜻이 뭐냐면은 위로의 마을입니다. 위로의 마을. 하나님은 그렇게 이방인과 여인, 병자와 힘없이 구석에 몰린 사람 가득한 그 땅을 위로의 도성으로 바꾸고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세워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것이 바로 죄인을 사랑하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서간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마지막 절부터 십삼 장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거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거기에서 확실히 보게 됩니다. 십이 장 말씀을 쭉 읽어보면 각종 교회의 은사와 직분들이 나열이 됩니다. 그런 다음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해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면서 십이 장이 끝납니다. 그런 다음에 십삼 장으로 넘어가는데 십삼 장이 그 유명한 무슨 장이에요? 사랑장입니다. 가장 큰 은사를 설명을 하고 있는 장이 바로 이 십삼 장인데 사랑이 가장 큰 은사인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문제는 교회라고 해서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서 사랑을 자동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목사나 장로, 권사가 아무리 인자하고 지식이 많고 유명하다 하더라도 사랑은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오직 하나님만이 소유주이시고 그분이 주셔야만 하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도대체 어디서 이 사랑의 근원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교회의 구약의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육백 년 전 열아홉 살 예레미야에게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런 다음에 예레미야에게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음성을 예레미야가 아주 떨리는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 말씀은 단지 예레미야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 모든 하나님의 백성, 모든 세례받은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예레미야의 소명기사를 잘 보시면은요, 사람의 생명이 생기기 전부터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기에 특별히 동사 세 가지가 연달아 나오는데요. 알았다, 성별하였다, 세웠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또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첫 번째 동사인 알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요. 히브리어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동사예요. 이게 알았다는 게 그냥 우리가 지식으로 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이 히브리어는 보통 부부가 동침한다라고 할 적에 쓰이는 단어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몸과 마음을 다 주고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 아, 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태어나기 전부터 알았어 라고 하는 그 뜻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내가 너에게 모든 내 몸과 마음을 다 주었어 라고 하는 뜻입니다. 언제부터요? 모태로 짓기 전부터, 모태 이전부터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다 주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왕 나온 김에 히브리어 동사 이야기 조금만 더 해보죠. 우리 한국어 동사에서는 이런 문법이 없는데요. 히브리어 동사에는 완료태와 미완료태라고 하는 그런 어법이 있습니다. 문법이 있어요. 완료태라고 하는 것은 이미 끝났다, 이미 완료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미완료태라고 하는 것은 지금도 진행 중이다라고 하는 그런 문법입니다. 여기 지금 세 가지 동사가 나왔는데요. 이 세 가지 동사, 알았고 성별하였고 세웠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모두 다 완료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미 하나님이 이미 완료했다. 그것을 더 이상 물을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당신의 몸과 마음을 다 열어주셨고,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별하셨으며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뚫고 나갈 힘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선언합니다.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듣고 덜덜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선지자의 소명을 감당하면서 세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정말 그렇게 진지하게 듣고 나를 위한 말씀으로 그렇게 새기면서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아유, 바쁜 세상에 주일 교회 예배 나가는 정도면 뭐 다 됐지 뭘, 이 정도면 남들보단 내가 좀 괜찮지 않나? 라고 하면서 자기 합리화에 능숙한 건 아닌지요.
가버나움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죠. 이 가버나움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나요? 외면당하고 소외당하는 사람, 병든 사람, 만, 만져주심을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자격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상한 영혼의 위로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랑받고 사랑을 나눈 곳에 위로의 마을이 건설이 되고 거기서 위로받은 사람들이 제이, 제삼의 가버나움을 건설합니다. 지난주일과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사 장을 지금 묵상하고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지명들을 좀 연결해 보는 것도 꽤 의미 있을 것 같아요. 복음서 기자는 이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의 여정을 광야에서 시작을 해서 갈릴리 나사렛으로 그리고 가버나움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광야, 말 그대로 메마른 땅, 시련 가득한 벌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입니다. 갈릴리, 이방인의 땅이라고 하는 뜻이죠. 나사렛, 싹 또는 갈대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가버나움, 위로의 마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네 지역의 지명을 연결해 보면 이 누가복음 사 장의 전체 주제, 정말 누가복음이 이 사 장이 우리한테 이야기하고픈 그 주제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메마른 땅에서 이방인으로 잡초처럼 갈대처럼 흔들리며 사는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가 위로해 주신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됩니다. 혼란하고 암울한 세상, 거짓과 꼼수가 판치는 세상에서 우리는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쳐갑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말씀과 성찬으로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쉼을 주시고 그 힘으로 참으로 기댈 사람이 누구인지, 참으로 우리가 도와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 참으로 억울한 사람이 누구인지 눈을 뜨게 만들고 깨어진 정신으로 일상으로 돌아가게 만드십니다. 그리고는 그 거룩한 안식의 힘으로 각자의 삶에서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며 정의와 긍휼과 사랑의 나눔을 실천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는 맹신과 광신, 미혹하는 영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는 하나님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이지요. 오늘 여러분 여기 오늘 이 예배에 주일 아침 일어나서 모두 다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오늘 오셨을 거예요. 뭐 서울뿐만 아니고 인천, 분당, 김포, 영종도, 일산, 파주, 수원 등등. 여러분들은 오늘 이 예배 나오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분주하게 여기에 오셨습니다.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은 오느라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을 거예요. 또 여기가 가파르잖아요. 남산 언덕에 있어서. 그래서 저 서울역에서부터 이렇게 걸어오다 보면 저도 어떤 때는 막 숨이 컥컥 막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모두 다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뭐 하려고 이 자리에 그렇게 힘들어서 오셨나요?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그렇게 힘들어서 오셨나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인 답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쉼, 그 은혜의 힘 때문이죠. 그게 아니라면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초대하면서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라고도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약속을 해주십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이 약속을 하기 전에요, 이미 바로 누가복음 사 장에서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이 동네에서 몸소 이 위로의 약속을 실천해 보여 주십니다. 지금 이 자리의 예배 가운데서도 가버나움의 위로와 쉼, 그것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주님께서는 지치고 상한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여서 위로하고 치료하고 힘을 주시며 자유케 해 주십니다. 평화가 없는 삶의 시간을 주님께서 예배로 중지시키고 여기로부터 쉼을 얻고 나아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상을 힘차게 일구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주님은 사랑이시고 우리의 위로자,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말씀과 성찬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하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혼돈의 세상 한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이 제이, 제삼의 가버나움, 위로의 땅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 가운데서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